네, 그 전에 같이 일했던 친구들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몰래 왔거든요. 몰래 키려고. 그래서 약간 떨리는데. 완전
Can you come back?
Yeah.
I was too lazy to go to the storeroom and double check everything. So I asked Jennifer and Jane, is this correct? Have you guys been to the storeroom?
How is it possible? <laughs>
Can you please go clean the bathrooms? Can you please start sweeping? Can you please do the cabinet? Can you...
Oh my god.
Man, you know what's so funny on Friday? Anita was just like, I don't want to do this anymore. I got
Barista Brianna. Rosetta.
No, you stressed me out.
Rosetta. Hey, long time no see. Don't drop it.
That way. Oh, sorry.
<laughs> 두 달 됐죠?
두 달 됐어?
한 일주일 만에 일 구해서
일주일 만에 일 구했어? 일주일 만에 구하면 엄청 빨리 구한 거야.
솔직히 막 사람들이 막 한 달 정도 걸릴 거다라고 말해도 아 그냥 그렇구나라고는 알고는 있는데 막 막상 일을 못 구하면은 씨브이 돌렸는데 막 연락이 없으면 되게 막 힘들거든요.
응. 응. 불안하지. 진짜 한 달 걸리는 사람도 있고 두 달, 두 달도 걸리는 사람 있고 막 이래. 특히 그리고 키위잡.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키위잡 잡기 힘들지.
근데 제가 곧 죽어도 자존심이 있어서 우선 처음엔 내가 무조건 외국인 잡을 하겠다 그렇게 했죠.
응. 키위잡 해야겠다. 어.
한인 잡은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했었고.
좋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이왕 여기 왔잖아.
음, 맞아, 맞아.
이제 한국에서 일하면 되는데 여기 와서 한국 사람들이랑 일하면은 뭔가 영어 언어적으로도 발전도 없고 뭔가
맞아, 맞아, 맞아. 딱 그게 있어요. 음. 그리고 일하면서도 별로 막 내가 이러려고 워홀 왔나도 되게 많이 생각할 것 같아.
맞아.
하면은 처음에는 아 때려치고 한인 잡으러 갈까 <laughs> 언어 때문에 언어도 그렇고 텃세도 있고 저는 외국은 다를 줄 알았는데 외국도 똑같고
<laughs> 왜 언어가 안 돼서? 어. 아. 약간 텃세 텃세 있어. 처음 딱 들어갔을 때 어딜 가나.
응, 응. 맞아요. 현실에 딱 맞닥뜨렸을 때 아 다르구나. 근데 이제는 뭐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랑도 친해지고 커피 만드는 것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는
What the heck? 킬.
알았어요. 일주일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친구랑 여행을 하고 친구 그냥 오, 마운 그냥 오클랜드 마운트 이든 뭐 타우랑가 그리고 로토루아 다 타가지고 여행 다녔어요.
어디 여행했어? 많이 갔네? 아 뜨거워 씨.
<laughs> 그래서 오클랜드 시티 돌리고 이제 연락이 한 군데도 없자 아 이거는 위험한데? <laughs> 이쪽으로 한번 돌려볼까? 라면서 여기 엄청 많이 돌렸죠. 모든 카페를 다 줬어요.
그 인터넷에서는 안 해보고 그냥 직접 돌렸어?
인터넷은 사람들이 별로 가능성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그,
약간 뭔가 자신 그 자신감이 필요하잖아.
맞아 맞아 맞아.
들어갈 때 딱.
딱 그 들어갈 때.
어. 내 공이 컸지?
아,
<laughs> 근데 그전엔 커피 만들어 본 적 없지.
한 번도 없죠. 근데 약,
근데 근데 커피 뭐 배웠다 했잖아. 코스 커피 코스?
응. 코스는 한국에서 한 달짜리?
한국에서? 한 달.
그게 바리스타 이 급이었는데 아무것도 사람들이 막 하지 말라고 했었어요. 아, 그거 자격증 따봤자 뉴질랜드에서 쳐주지도 않을 거고 괜히 너 돈만 버린다. 그냥 던질 건덕지가 없는 거예요. 커피 카페를 하려고 하는데 예, 경력은 이제 아메리카노만 만드는 샌드위치 가게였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자격증이 목표가 아니라 정말로 취업을 목표로 하는 걸로 수업을 들었고 만 들고
경력이 없어서? 그럼 카페만 이렇게 돌린 거야?
응, 그럼 카페만 돌리고 인터넷으로 제가 두 군데를 돌렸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너무 연락이 안 와서 좀 똥줄이 타서
어.
어. 보통 그 자리가 없으면은 막 한 달 뒤에 연락 오는 데도 있고, 나도 막 잡 이미 구했는데 막 더 좋은 잡 연락 오고 막 이래.
응, 맞아요. 그러면 가면은
그러면 대기를 잘 타고 있어야지.
맞아, 맞아.
뭐야? 키위들이랑 일하면서 좋은 점.
우선은 그래도 영어를 쓸 수 있다는 거.
언어를 쓰.
영어를 쓰고 아무래도 조금은 제가 생각했던 한국에서 생각했던 워홀 라이프가 실현되는 듯한 거기에 나온 성취감?
아,
그래도 아 내가 해내고 있다.
맞아.
그리고 영어도 쓰고 그리고 자신감이 생겨요. 내가 이런 데서 일하고 있다.
처음에 엄청 힘들어했잖아.
<laughs> 그건 힘든 점에서 말을 어, 막 같이 외국인들이랑 막 놀고 막 이런 게 이상향이라고 하면은 걔 때문에 제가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벌벌벌벌 벌벌벌벌벌. 응.
영어도 안 되고 나도 놀고 싶은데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겠고 막 얘기를 해요. 못 알아듣으면 이게 웃잖아요.
그냥 웃어.
<laughs> 그냥 이렇게 웃으면은 그냥 약간 아니야 힘든 점은 영어와 토세.
처음에 힘들었지.
처음에 근데 지금에서야 조금 괜찮아졌지 처음에는 그거가 버티기가 되게 힘들었죠. 그리고 매니저의 히스테리 그 정도? 세 가지?
응, 어딜 가나 또라이는 있다고. 한 명은 꼭 있어.
음 또라이 질량 보증의 법칙이라고 어디나 또라이가 있다는.
아, 맞아. 어, 진짜. 어,
근데 약간 그래도 좋은 점은 저는 손님들한테 힐링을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친해지면서 예, 스몰 토크도 하고 안부도 묻고 막 그런 얘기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어, 엄청 나이스요.
얘기하는 게. 또 여기는 손님들이 나이스하니까. 그건 좋아. 손님들한테 스트레스 받을 일 절대 없어.
진짜 한 번도 없었어요.
한국처럼.
한 번도 없었어.
어.
한국은 막 정말 돈을 던지고 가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랬는데 음, 너무 그거 손님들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응. 그래도, 야- 그래도 어느 정도 알아듣잖아, 너는 다.
그쵸. 저는 한국에서 외국계 회사도 다니고 에어비앤비 관련해서 이제 다니 그도 대역 많이 하고 제가 영어를 되게 좋아했어요.
어디다 했지? 에어비앤비.
그래서 아 나는 좀 영어 잘하네.
자신감 뿜.
<laughs> 자신감을 이렇게 막 한 그렇게 했었는데 막상 오니까 그 레벨이 다른 거죠. 귀도 안, 안 트였고 말도 안 트이고 그게 되게 알아듣기가 힘들어 힘들더라고요.
그 여기는 억양이 또 다르니까.
그러니까 미국 영어는 솔직히 잘 알아들을 수는 있겠는데 여기 사람들은 아예 발음이 달라버리니까 그거 알아듣기도 힘들고 그래서 영어 때문에 조금 많이 스트레스 받았죠. 내 자신의 그것도 되게 많이 떨어지고 음 그래서 많이 영어를 준비를 진짜 안 하고 오면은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어. 자존감. 맞아.
정말로.
그 한국에서 영어, 그 너는 영어를 썼으니까 그나마.
음 그나마 진짜 그나마
어. 왠지 speaking 막상 그러니까 내가 주변에서 봐도 토익 막 구백 점 맞고 막 이런 애들 이런 애들도 막 어, 여기 와가지고 말 한마디 못하고 못 알아듣고 막 이러잖아.
달라요, 달라. 음, 음 맞아.
근데 확실히 외국인 친구들이랑 사귀면은 말이 많이 트이지.
음, 점점 이게 늘어가는 게 제가 좀 느끼고 있어요.
음, 다행이네.
확실히. 그래서 만약에 한인잡이나 한국 flat으로만 있고 막 안 놀러 다니고 그냥 집일 집일 이렇게 하면은 영어는 하나도 안 늘어요.
맞아.
그리고 친구 만들고 같이 놀고
잘하고 있어. 카니타도 영어 공부하기 좋아. 걔 말 많잖아. <laughs> 말 겁나 많아 걔는.
엄청 많죠.
지금 한국인이랑 살고 있나? 한국인들이랑?
원래는 약간 한국에서 생각했을 때는 아 키위잡을 구하고 외국인 flat을 들어가서 막 광 광란의 밤을 보내고 막 술을 마시고 막 이런 것 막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오니까 우선은 현실적으로 그 트레이드미에서 flat을 보통 찾잖아요.
광란의 밤?
트레이드미 아니면은 뭐 페이스북 이런 데서 찾는데 오히려 되게 더럽고 비싸요. 외국인 flat은.
맞아.
근데 네, 되게 비싸가지고 어 이거 뭐지?
트레이드미는 비싸. 코리아 포스트에서 찾았어, 그럼?
네, 저는 코리아 포스트에서 보니까 너무 싸고 너무 깔끔해서 보러 갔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거기를 갔죠.
근데 너, 너는 진짜 운이 좋다. flat도 잘 구하고 일도 금방 구하고.
음, 저는
왜냐면은 진짜 flat도 보면은 진짜 사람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진짜 같이 사는 사람들이 제일 중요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막 진짜 이상한 사람들 만나는 사람도 되게 많아.
음, 오히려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맞아. 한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 등쳐먹는다는 소리가 있잖아. <laughs> 근데 그런 사람들 때문에 이제 한국 사람들의 인식이 <laughs> 어, 좋은 사람들 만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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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만의 시간을
그래서 일 많이 하면 좋은 거야. 돈 벌 때 벌어라. 나중에 여행 가야 하잖아.
아, 맞아요. 그거는 맞아.
그 지금 차는 어떻게 됐어?
지금 부품을 오스트레일리아에서 <laughs> 구매를 하고 오고 있어요, 택배가.
아니, 차를 어디서 샀길래?
싶은 거 있어요. 차는 무조건 딜러한테 사야 돼요.
내가 말했잖아. 그 차 자세히 봐야 된다고.
아, 근데 너무 처음에 알아보다가 그 차가 제가 만약 있고 차를 보러 다니는 거면은 괜찮아요.
그 너무 후진 거 보면은 아 힘들지. 차 보러 다니기 힘들지.
예. 차 보러 다니기가 너무 힘드니까 막 처음에 진짜 버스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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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가지고 오클랜드 공항까지 갔어요. 그 처음에는 막 진짜 열심히 이것저것 따지고 알아보다가 나중에는 너무 힘드니까 너무 힘들어서 그냥 사겠다.
근데 바퀴도 다 헐었었다며. 그러니까 너무 싸면 안 좋다니까?
너무 싸서.
나, 어?
이천삼백오십.
엄청 싸네.
엄청 싸게 샀죠. 그래서 아 이거 싸서 아, 그래 타이어 갈고 그 혼다 핏 혼다 핏 이천오 년도 때문에
뭐 무슨 차지? 경차인 거 같은데 그거? 경 그거 팔 수 있겠어?
그래서 팔기 전에 그냥 아예 제가 다 제가 저도 타고 다닐 거니까 다 고쳐놓고
이제 학원 같은 거 다닐 생각은 없는 거지.
생각은 했는데 왜냐면 외국인 친구도 만들고 싶고 영어도 내가 너무 모자라서 그러니까 차라리 막 뭐랄까 원어민 친구도 좋지만 같이 영어를 배우는 사람들이랑 얘기 영어로 얘기를 하면은 뭔가 제가 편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아 근데 진짜 그건 그래. 편한 편한 건 편한데 그 어 늘진 않아.
늘진 않아요.
왜냐면은 그 실력이 고만고만하잖아. 그래서 똑같은 영어 똑같이 쓰고 계속 이제 실력이 안 늘고 안 늘고 그러니까 너보다 잘하는 사람들이랑 더 대화를 해야 뭔가 더 배우고 많이 느는데 이제 똑같은 수준에서 하면은 안 느는 것 같아.
아, 아, 그쵸. 음,
내가 봤을 때. 내, 내 개인적 의견으로. 만족해?
아, 근데, 근데 진짜 저는 운이 좋은 게, 그러니까 물론 언니가 가서 너무 슬프긴 한데, 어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금 메인 바리스타잖아요. 경력도 없고, 뭣도 없는 제가. 그러다 보니까 저 혼자 계속 커피 머신 뒤에 있고, 뭔가 계속 커피 만들고,
재밌지?
뭔가 커피 만들면서 이것들을 서빙하는 게 뭔가 저는 되게 뿌듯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건 이거 하나하나 하는 뿌듯함.
네, 이거 하고, 맞아요.
그게 너무 좋지.
일에 대한 만족도는 진짜 백, 백을 넘어가요.
그지? 나도.
기회가 온 것도 너무나도 좋았던 기회였던 거고.